여러분, 해당 내용에 대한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성능 점검 기준일 일원화합니다. 현행법에 따르면 일정 규모 이상의 건축물은 해당 기준일로부터 일 년마다 일 회 이상의 성능 점검을 받아야 한다. 준 건축물은 완공일로부터 일 년이 되는 날을 기준으로 하고 있지만 법 시행 이전에는 완공된 건축물에 대해서는 특정일을 기준일로 규정하고 있다. 음, 준공 시점에 상관없이 이 특정 일에 검사를 받아야 된다. 이에 관리 주체가 특정 기간 매년 사월, 팔월입니다. 성능 점검을 해야 해서 단기간 내에 성능 점검이 집중되는 문제점이 발생했다. 자, 삼월 달에 준공을 해도 사월에 받아야 되고요. 구월 달에 준공하면은 그 다음 해 사월 달에 이 성능 점검을 받는다. 약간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네요. 관리하기는 편하겠지만 조금 형평성에는 맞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이에 정부는 기계설비 성능점검 기준일을 건축물 완공일로부터 일 년 되는 날로 일원화하도록 기계설비 유지관리 기준을 개정키로 했다. 자, 이 조치는 내년 상반기 중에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요거는 될지 안 될지는 모릅니다.